아무래도 경험이나 좀 그런 노련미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경기를 잘 못 풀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지금 김태훈 분께서 이제 선수들 얼굴이 크게 보였으면 좋겠어요라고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오늘은 카메라가 한 대로 진행이 되고 이제 내일 경기부터는 5대 이상의 카메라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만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훨씬 더 디테일하게 선수들의 표정이라든지 슬로우 모션 이런 조금 더 좋은 화질로 다양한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별빛사랑님께서 준우 해설위원님, 김기태 감독님 두 분 케미가 장난이 아니라고 지금 <laughs> 댓글을 달아주시고 계신데, 네, 아는 분 같은데, 근데 두 분이 실제로 선수 시절에도 굉장히 친했고 현재도 연락을 많이 하고 지내신다고 합니다.
<laughs> 뭐 저를 좀 아시는 분 같은데요. 같은 제가 지금 지역에 지내고 있는 곳이 영암 목포 지역이기 때문에
네. 네, 사석에서 만나면 <laughs> 배꼽이 빠진다고. 네, 저도 이제 시합 전에 잠깐 이준우 해설위원님과 말씀을 나눠봤는데 아주 재밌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김기태 감독과 룸메이트를 7년을 했거든요.
네. 네.
그 7년 동안 하면서 단 한 번도 다툰 적이 없어요.
그럼 두 분이 굉장히 친하실 수밖에 없겠네요.
예, 케미가 좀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예.
네, 이제 청사빠의 태안군청 김성범 선수와 홍사빠 울주군청의 손광복 선수의 두 번째 대결입니다.
지금 김성범 선수의 지금 자세가 낮고 안정은 돼 있거든요.
네. 네네.
지금 화면에서 이렇게 보이다시피 조금만 더 경기를 여유 있게 좀 안정되게 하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하고 계시니까요. 네, 이제 두 번째 경기 곧 시작하겠습니다. 네, 심판 휘슬 울렸습니다.
들배지기!
네, 들배지기 시도합니다.
들배지기! 장기전
네, 진짜 아래로 계속 파고들고 있는,
뒤집기! 뒤집기! 뒷무릎치기!
네, 이제 다양한 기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뒷무릎치기!
태안군청의 김성범 선수 1대1로 동률을 만듭니다. 네, 진짜 위원님 말씀대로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하니까 실제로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김성범 선수.
김성범 선수가 손광복 선수의 노름미를
네.